지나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하는 자기 조바심이 굉장히 강해. 그 다음에 이렇게 복신을 놓잖아요. 아, 마지막이구나, 어떻게 하지? 자기 후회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응? 이렇듯이 이 퇴신을 놓으면은요, 자기가 바로 여기다라고 하는 자기 느낌 때문에 뭐가 있어요? 선민성. 상관의 기운이 있어요. 상관의 기운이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임진을 놓잖아요. 아, 그러면은 다시 얘기해서 괴강흑룡이 이렇게 퇴신을 놨죠? 아, 요 퇴신을 놓은 괴강흑룡이라 성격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 음, 굉장히 심하다고. 어? 그런데 이제 두 번째를 우리가 한번 좀 보시자고요. 두 번째를 보시면은 왜 또 그런 기운들이 강한지. 이게 사실 우리가 일주 분석이고 뭐고 사주팔자도 방정식처럼 하나하나 풀어서 why answer, because answer 이게 나와야 돼. 어, 그러니까 당신 이러니까 외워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두 번째 이유를 보시자고. 자, 이걸 잘 보세요. 임진이라고 하는 것은 지장간에 들어가니까 지장간 이게 맞나요? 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맞아요? 이렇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랬을 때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 지장간의 동태가 나한테는 이게 지금 아까 우리가 관이라 그래서 편관이야. 그렇죠? 편관이고 칠살의 어떤 이 관이 이 관이 그래도 임수라고 하는 것을 제어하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억지 능력이 이걸 가지고 우리가 관성은 뭐예요? 제어하는 거잖아요. 자기를. 그렇죠? 음, 통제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어, 저기 가면 자율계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렇죠? 상관, 식신, 상관을 가지고 감성계, 그 다음에 비견, 겁재를 가지고 본능계, 재성을 가지고선 수렴, 욕망계, 수련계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 인성을 가지고 사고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기를 억제를 시켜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무토고 계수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암합하고 있죠. 어, 암합하고 있어. 이렇게 암합해서 이 화기, 화기가 뭘로 갔냐면 화로 가고 있죠. 그렇죠? 재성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나라고 하는 요 비견 겁재가 겁재가 암 앞에서 칠살을 못 쓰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응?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려운 용어일 수도 있어요. 혹시 양인가살 배우셨나요? 들으셨나요?
네.
음, 양인이 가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다시 얘기해서 양인은 임진과 이 계수가, 임수와 계수가 양인의 이 비견 겁재가 살, 쉽게 말해서 이 편관이 쳐야 되는데 칠 수가 없어, 합해가지고. 그러느니 차라리 무교화로 합해가지고 재성으로 가버리는, 즉 양인의 등살을 업고선 어떻게 한다고, 내가 양인의 등살을 업고선 그냥 타고 관성이 없어져 버려 가는 거야. 그냥 관성의 동태가 안 돼. 쉽게 말해서 관성의 억제 심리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어때요? 임진이라고 하는 사람은 비분관계의 원인이 괴강흑룡의 태신을 놓은 데다가 더더군다나 지지가 암, 명합, 암합해가지고 관성이 무력해져 버려. 아, 그래서 이랬을 때 말이죠. 아, 굉장히 임진의 일주들은 아, 굉장히 하여튼 아, 어떤 것에 대해서 자기 뜻에 거슬리면은 굉장히 반항하거나 속단해가지고 조금 안 좋은 심기를 그대로 드러내게 돼 있어. 그러니까 임진일주는 마음이 편한 사람이에요? 아니야. 여러분 대해보세요. 속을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어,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임진일주를, 근데 어떤 사람이 그래, 저는 아주 속이 편안하거든요. 좋고요. 아주 마음씨도 좋고요. 그러면 당신이 어, 월화천반에 업상대처를 하고 있는 사람이야. 음, 틀림없어. 왜? 대표적으로 일지에 사구에 묘를 놓으면은 월화천반 업상대체의 어떤 사주들인 거예요. 그건 뭐 두나바나 두말하면 잔소리가 돼요. 그래서 억제 심리가 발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어때? 자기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하는 사람들, 아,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임진일주들은 어, 다시 얘기해서 아까 봤습니다만 흑룡의 괴강의 기질을 갖고 있으니까 굉장히 능수능란해요. 어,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아주 재주가 비상해요. 그래서 자칫해서는 자모자폐의 형국으로 들어가기가 굉장히 쉬워. 그래서